그래서 이게 취재할 곳이 하루 종일 뭐 여기저기 깔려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늦었는데 보니까 여기 국회 직원인 것 같아요. 이 양반, 저 경찰들 행태 보니까 이 경찰들이 경비를 왜 하는지 한번 여쭤볼까요? 내가 여기 와서 뜨거운데 경찰 근무하는데 방해되지 않느냐 하는데 제대로 민갑룡 이거 이거 제대로 일을 해야지 이거. 어? 억울하게 만드는 민갑룡 공화국이라 이거. 우리가 억울함 받아야 되냐 이거. 민, 민씨 공화국이라 이거. 개인적으로는 김순경 공화국, 이순경 공화국이라 이거. 여기 뭐 자기가 시입을 하고 하나 딱 나오면 이 경찰관님들, 순진한 경찰관님들까지 저한테 불법으로 가는 거예요. 왜? 살아남으려면 어쩔 수 없어요. 그냥 불법으로 달려붙는 거예요. 민갑룡 씨가 그 뭐 무슨 법이죠? 뭔가 해가지고 뭐 어? 상급자, 쉽게 얘기하면 상급자 더러운 거 듣지 말라 얘기인데 그 뭐 어제 오늘 얘기입니까 그걸? 응? 그래서 일선 현장 일반 경찰들은 진짜 이거 못 해먹겠는 거예요. 나 저 여경들 눈치는 여러 번 받았어요. 진짜 경찰 못 해먹겠다 이거 말이에요. 이쪽 한잡고 들어온 사람도 지나가면서 내 편 대달라고 하는 거예요. 내 편 대달라. 무슨 힘이 있어요 여기. 불법자가 무슨 힘이냐고. 힘 대달라고 하는 건 옆에 지나간 사람 나 경찰이니까 좀 도와달라 이거. 예? 저 우리 경찰이 정상이지 않냐 이거. 예? 이런 세상이라 이거. 이 양반들 여기 근무 정문 앞에 근무하는 사람들 나 나만 다쳐야지 다른 건 아무 관계 없어요.
나는 그, 이 정도로 불쾌하지도 않아요. 왜? 내가 끝까지 고쳐낼 거니까. 십이만, 한 명 한 명 열 번씩이라도 오라 이거예요. 천이백만이라도 하라 이거예요. 그런 게 귀찮도 않아요. 지금 현장에서 취재할 때마다 결국은 다 도망가잖아요. 안 도망가겠다면 내가 체포돼서 갔겠죠. 이 모든 영상이나 무엇이나 다 도망가거든요.
포스코 협력업체 노동자들이 원청사의 약속 이행을 촉구하며 석 달 가까이 가두 집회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이, 기, 말이 길으면 뭐 쓸데없는 얘기고, 나 말하는 놈이 아니야. 성질 나니까 조금 하는 얘기.
조합과의 약속을 어기고.
여러분이 우리 홈페이지 오셔서 유튜브 뭐 이런 걸 어디에다? 경찰청에다, 경찰서에다. 나 그런 거 잘 모르지만, 있는지 없는지도 잘 모르지만, 기다려도 그런 거 몰라요. 청와대 뭐 이런 데다가 검찰 많이 퍼 날라주세요. 나 내가 사진 찍은 거 그냥 퍼 날라세요. 괜찮아요. 그거. 그냥 상관없다고 써놨다가 누가 우습게 본다고 그래서 그러면 이렇게 하라고 그랬는데 상관없어요. 그거 그런 저작권 내가 하겠어요. 이게. 저작권 때문에 이 나라 망친 나라예요. 하여튼 많이 좀 퍼날라주세요. 그리고 박지원 교수님 마냥 꼭 좀 눌러주세요. 예, 궁금하지도 않아요. 어떤 순경이 어떻게 했는지. 십이만 경찰 최소한 십이만은 클릭을 좋아요나 아니면은 구독자가 있어야 되는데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렇게 되는 거예요. 눌러주세요. 오늘부터. 한번 보세요. 안 해도 돼요. 큰일 나요 진짜.